자, 현 시각이 10시 36분입니다. 자, 오늘 멋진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30포인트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요. 코스닥도 7포인트 이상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미 뭐 코스닥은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어제 조정이어도 아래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이쪽은 굉장히 견조한 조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이쪽을 매매할 때 여러분이 편하게 매매하는 방법은, 돈 버는 방법은 레버리지를 매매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주가 흐름을 보면은 여기 보십시오. 이쪽은 233740이죠. 한번 보십시오. 저희도 계속 얘를 모바일에서 매수 포지션 갖고 있는데 저점대가 5,000원대였고요. 5,800원이었고요. 지금은 10,000원 돌파하고 있습니다. 계속 일정 포지션 매수 포지션을 그냥 쭉 갖고 가야 얘가 돈이 된다라는 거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쪽은 무게중심이 여전히 놓여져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은 왜 이렇게 코스피가 강할까요? 바로 삼성전자 덕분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강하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적이 나왔는데 뭐 이미 실적 나쁜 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 근데 이제 중요한 게요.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적을 두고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냐가 중요하거든요. 시장의 반응은 위로 뻗어 올라가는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쪽이 올라가다 보니까 오늘 파생 같은 거 볼까요? 파생에서 아주 오늘 논하고 있습니다. 속칭. 저는 뭐 더블 클럽에서도 이걸 계속 하루 종일 리딩하고 있는데요. 보세요. 어제는 매도로 먹어주고, 그죠? 어제는 매도로 먹어주고, 왜 아침에 동방향이었거든요. 아침에 시가와 30억 동방향. 오늘은 매수의 동방향. 요거 매수의 동방향은 신호등을 누르면 얘가 빨갛죠. 근데 발해의 방향 9시를 누르면 발해의 방향 우상향이죠. 오늘은 매수를 먹어주고, 보이죠? 올라가도 먹고 내려가도 먹고, 이러면 이건 직업이라는 거죠. 이러면 이런 분들은 내가 이거를 전업 투자자로 해서 나서도 돼요. 근데 상승장에서는 벌고 하락장에 못 본다. 이건 전업 투자자로 나서면 안 됩니다. 함부로 사표 쓰면 안 됩니다. 각각 다 저한테 소위 이제 저는 전업 투자. 상승장일 때 버는 거 갖고 전업 투자하면 큰일 납니다. 하락장에도 버느냐 이거죠. 그걸 내가 캐치하는 방법은 이렇게 파생 갖고 캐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나 지금 내려갈 때도 벌고 올라갈 때도 버니? 이게 되셔야 됩니다. 아, 근데 저희 위원들은 지금 그러고 있어요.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스타들, 그죠? 유튜브 할 때마다 나타나는, 그죠? 김국희님. 이분은 DB 증권사의 왕중왕에서 우승하신 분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색깔가 상하방님. 너무나 유명하죠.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잖아요. 이분은 미국도 하시고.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예. 그죠? 팔로워 어르신 같은 경우는 뭐 에코프로가 한 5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오늘 뭐 난리입니다. 저희는. 뭐 한마디로 얘기 안 되면, 종목군들이 난리들입니다.
막 오늘 보면 뭐 대주전자 재료, 그죠? 그 다음에 코스모화학, 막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는 너무나 기분 좋은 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 요때를 바닥에서 움직이는 걸 겨냥해서 들어가자 해서 들어갔던 것이 바로 한미반도체인데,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들어간 게 아니라 한미반도체를 들어간 겁니다. 오늘 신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가 띵까띵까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이렇게 어우 8%입니다. 이렇게 내가 갔던 종목이 더군다나 외부로 내갔으니까 올라가 줘야 되겠죠. 얘가 이미 어제 녹색의 쌍바닥 녹턴, 이게 녹턴이라는 거죠. 너무도 좋아하십니다. 회원님들이. 왜 좋아하시냐면은 물론 수익을 내서도 좋아하는 거지만 또 하나는 본인들이 알고 매매한다는 거죠. 그게 코스모와 코스모 신소재, 뭐 나노 신소재, 대주전자재료, 기타 등등. 그죠? 너무 재밌습니다. 한미반도체 뭐 이런 것들. 하단에서 공략 포인트를 제대로 공략해서 수익을 내는 이런 전략을 저희가 구사하고 있다는 거죠. 정말 재밌게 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오늘 종목군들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보세요. 오늘 보면 레인보우 로봇이 내려가다 다시 올라가죠. 이게 월봉상 외봉이면 월말 관심주예요. 이런 게 그냥 기본 공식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이게 외봉이면 이게 내려갈 때가 매수입니다. 밑에서. 밑에서. 근데 밑에서 오늘 보시면 녹색이 상방이죠. 제가 얘기하는 거. 저희 회원들 알아요. 1번 빅골드. 그래프스 이런 거 있는 거 보셨어요? 2번 60상방. 못 보셨죠? 6.25. 같은 동방향 6.25만 따지면 니가 아니고. 이걸 보시고 이제 저희 방에 선물왕에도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 많이 계세요. 100만 원씩 내시고. 여러분들 뭐 100만 원 내고 오라는 그런 홍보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공식을 공개합니다. 1번 빅골드, 2번 6 이런 게 없잖아요. 이런 차트가 있는 줄도 모르죠, 여러분들은. 이런 번개 차트가 있는 게. 이거 다른 연구소, 이건 증권사에서도 이런 그 차트를 부각시키지 않습니다. 맨날 여러분들 분봉 보시죠. 번개 차트의 비밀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거 갖고 저희는 진짜 말 그대로 신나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재미나게 벌고 있습니다. 돈을. 그죠? 오늘 강세 현상을 보는 종목을 보면 아주 멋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그죠? 여기 이녹스도 요거 큰 바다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거. 이런 거 그때 딱 보면 나와요. 모양이. 보이죠? 60상방. 60상방 나오죠? 여기 똑같이. 빅골드 1번, 빅골드 2번 60상방. 여기 밑에서 22쌍바닥 때 여기 밑에서 똥꼬에 불이 두 번 들어왔을 때 그때가 좋은 거죠. 이제 그러니까 한 가지 알려놓으면 나머지 본인들 알아서 해요. 본인들 알아서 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한솔케미칼 멋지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13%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밑에서 녹색 쌍바닥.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이게 알고 벌어야 내 돈이죠. 아주 오늘 계좌가 아주 빨간 단풍이 들었습니다. 벌써. 진달꽃이 피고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 와, 이건 뭐 오늘 얼마입니까? 이게 도대체 장중에.
21%까지 갔었습니다. 얘 오늘 적삼백이네요. 내려가면 또 매수입니다. 얘들 안 끝났다니까. 여러분들 그 뭡니까? 얘들 올라갈 때 자꾸만 끝났네 뭐니 얘 갖고 유튜브에서 논쟁거리를 만드는데 논쟁거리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5띵띵도 아니잖아요. 아시죠? 5띵띵, 20띵띵, 60띵띵 나와야 되는데 맨날 끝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한심한 거죠, 그거는. 그죠? 계속 얘들은 계속해서 돈을 벌고 있는데요. 얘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PSK라든지 덕산테코라든지 아까 한미반도체, 그다음에 하나마이크론도 어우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거 내려갔다 사드렸던 거거든요. 룰루랄라. 그러니까 내가 알고 매매하는 거예요. 저렇게 5띵으로 안 끝나잖아요. 끝나더라도 5띵띵을 줘야 된다니까요. 5띵띵 쌍봉을 줘야 끝나는데 자꾸만 끝났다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지들이 알아서 올라가는데. 그죠? 자, 여기 이 종목군 얘들도요. 좀 먼저 가서 좀 약간 더디 갈 뿐이지 끝난 게 아니라니까요. 이들 종목군 중에서 마이너스 3% 이내는 종목군 명단 확보. 지금 여기서 계속 저희가 명단을 이렇게 보내드렸죠. 보십시오. 슈프리마 아이디. 얘도 오늘 올라가죠. 번개 누르면 이거 어제 예비 관심 줬네요. 상방. 얘 23방이었네요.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세로닉스도 여기 있네요. 세로닉스. 어제 조정 줬다가 오늘 빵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매일매일 오셔서 한미약품 오늘 조정 줄 때 그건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건 32만 3천원 이 앞에 고점이죠. 딱. 여기 있잖아요. 이거 모바일 회원님들 여기서 좀 때려달라고 그랬는데 내려오면 매수죠. 내려오면 매수입니다. 덕산 네오룩스 뭐 이런 것들 다 여기 하락 조정 주는 종목군들. 저가 끝에 얘들 모양 갖추고 있는 거. 코스모아 뭐 이건 뭐 화일도 나갔던 종목이네요. 대보마그네틱 외부에서 안 끝난다니까요. 그죠? 여기 이렇게 보면 얘들도 올라. 얘들 LNF 조정 받고 있네요. 얘들도 내려가면 매수입니다. 그런 것들. 어차피 지들이 위로 뛰어야죠. 그죠? 신소재, 전자재료 뭐 이런 것들. 두산 테스나 뭐 이런 것들. 삼성전자가 뛰니까 얘들 다 뛰고 있습니다. 하나 마이크론 여기 다 있네요. DNF 얘도 내려가다 올라가죠. 그죠? 명단 확보 꼭 하시고요. 얘는 즐거운 매매 하셔야 됩니다. 얘가 왜 뛰냐고요? 저층 아파트요. 얘가 왜 위로 올라가냐고요? 뿅망치 장세요. 악재가 와도 그 악재를 두들겨 패겠다고 하는 뿅망치가 기다리는 장세니까 얘들이 주가가 하단에서 상단으로 그렇게 신나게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다만 요쪽 이게 장대목이 좀 깊으니까 앞에 고점 돌파까지 요쪽은 좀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되겠고요. 이쪽은 여전히 무게중심이 코스닥 쪽에 있으니까 얘는 계속 밀고 나간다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예요.
그죠? 눈이 여러분께는 이미 이 내용들, 국고채 있는 내용들 계속 들으시라고 했습니다. 악재를 듣고 턴하는 이유 다 있네요. 노이즈를 뚫는 시장 다 있네요. 이 안에. 계속 보시죠. 딱 하나만 보고 가라. 금리 인하이거나 오띵띵이거나. 금리 인하이거나 오띵띵이거나. 그죠? 여기. 여기 어제 거죠. 주가가 여기가 조정받는 이유. 경기 침체가 예고했던 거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종목 장세는 계속해서 가는 이유가 어딨냐 말이죠. 내가 알고 매매야 이게 내 돈이 되는 겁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종목 명단 반드시 요거 보시고요. 마이너스 3% 있는 종목군들은 종가에 매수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고서요. 계속 여러분들 같이 한번 호흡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